컴투스홀딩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투스 게임사를 자회사로 두고 있죠. 최근에 컴투스 같은 경우에는 실적에 대한 부담감이 굉장히 큰 상황에서 하반기에 굉장히 많은 게임의 신규 라인업들을 꺼내고 있습니다. 뭐 파파매직, 제노니아 글로벌, 페이탈 클로, 나이코만 엣지, 론세프, 프로젝트 세일리. 근데 보시는 것처럼 장르가 굉장히 다양하죠. 하나면 얻어걸려라는 느낌이 굉장히 나고, 특히 콘솔로도 작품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기대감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전에 이제 상반기 때 발표했던 이 미니언 100이 1위를 기록했어요. 네, 물론 아직 매출액이 발생하지 않는 무료이지만은 1위를 기록하게 되면서 하반기에 또 신작이 이렇게 1위로 치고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단기적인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역시 실적이 문제죠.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컴투스홀딩스의 신용등급이 하향이 되었어요. 네, A3 플러스에서 A3로 하향이 되었는데 역시나 실적이 문제다. 네, 실적이 문제다. 예, 보시는 것처럼 1분기 때 심각한 또 적자가 기록하게 되면서 이 적자를 좀 빨리 만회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2024년도에는 컴투스라는 회사의 타이틀이 굉장히 좀 부진했죠. 부진한 상황에서 새로운 타이틀이 좀 대박을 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컴투스는 다른 그림을 보고 있어요. 테마주로 제가 봐야 된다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뭐 아시겠지만 컴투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플라 메인을 통해서 코인 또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 여기에 최근에 이제 약간 루머긴 하지만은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가장 수혜를 볼 것은 가상화폐 거래소고, 가상화폐 거래소에 대한 또 매각 이슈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1위 기업이 업비트, 2위가 빗썸. 사실 업비트의 점유율이 굉장히 높죠. 거의 뭐 60% 이상을 차지하고 나머지가 빗썸. 그리고 지금 남아있는 이 그러니까 실명 계좌 인증 거래소 중에서는 사실 뭐 고팍스랑 뭐 코인원, 코빗이 전체 점유율이 다 합쳐서 5%도 안 돼요. 굉장히 점유율이 현재 낮은 상황입니다. 이 중에서 지금 고팍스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세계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죠. 바이낸스가 현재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데, 예전에 2022년도인가요? 네, 이때 고팍스 이제 계열사 고파이가 지금 거래가 중단이 되면서 사실 계좌가 묶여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같은 경우는 현재 이 고팍스를 좀 매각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쉽지 않은 상황이다. 이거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코인원이죠. 코인원 같은 경우에는 더원그룹이 34%, 그리고 뭐 더원그룹의 차명환 대표가 또 19% 있는데, 2대 주주가 컴투스 그룹이에요. 코인원 같은 경우 2대 주주가 컴투스 그룹이고, 컴투스 홀딩스가 21%, 컴투스 플러스가 16% 지분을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이제 사실 컴투스홀딩스가 코인원을 인수를 하려고 했어요. 1대 주주로 올라가기 위해서 차명환 대표 지분 완전히 가져오려고 했는데 요게 또 중간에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거래소 관련해 가지고 컴투스홀딩스가 과연 오히려 그냥 지분을 매각해서 가벼워지게 갈지, 실적 개선을 위해서, 아니면은 더 공격적으로 또 지분을 더 매각 추가로 진행할지도 좀 재밌는 일인 것 같고, 그리고 코빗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이제 넥슨의 고 김정주 창업자가 인수를 했는데 그 이후에 좀 안 좋은 일이 있었죠. 네, 돌아가시게 되면서 가상 자산의 모멘텀이 잃었어요. 계속 매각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매각을 현재 하려 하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고팍스도 그렇고 코빗도 그렇고 매각 이슈 계속적으로 있는 상황에서 이번 스테이블 코인이 원화로 만약에 진행이 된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이 컴투스홀딩스의 엑스플라, 이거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코인이거든요. 네, 이런 것처럼 이 코인을 기반해 가지고 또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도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 거래소 관련 테마가 좀 부각이 되고 있다. 물론 뭐 코인원, 뭐 업비트나 빗썸 같은 경우에는 너무 덩치가 크기도 하고 뭐 뉴욕증시 상장 이슈도 있고 이래가지고 지금 시장에서 엮이지 못하겠지만은 나머지 이런 가상화폐 자산 거래소에 매각 이슈가 계속적으로 좀 시장에서 나오고 있을 때 한번 관련 테마주로 공략하는 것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 대신에 많이 넣지 말고요. 아시겠지만은 실적이 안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 투자를 하실 때 여러분들 항상 뭐 해야 됩니까? 테마주 관점으로 접근한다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한 10만원 정도만 넣어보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래대금이 좀 없이 크게 탄력 나온 다음에 상한가 한번 찍은 다음에 추가적으로 탄력이 못 나왔거든요. 왜냐면 거래대금이 나오지가 않았어요. 추가적으로 나오지 않으면서 윗꼬리 달고, 네, 또 윗꼬리 달고 좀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윗꼬리 단다 하더라도 27,500원 구간대는 지금 지지해주고 있다. 왜냐면은 이 주식은 바닥에서 물량을 모아서 올린 게 아닙니다. 예, 그냥 단기적으로 갑자기 호재가 발생하면서 터져버린 거예요. 호재가 발생 터지면서 요게 보이는 27,000원과 이 35,000원 매물대가 주력 매물대예요. 요 매물대가 가장 주력 매물대이기 때문에 이 매물대 단기적으로 돌파하기 쉽지 않겠지만은 이러한 재료들을 가지고 이번에 32,000원으로 주가를 한 번씩 올리기만 한다면, 이거는 돌파가 아니고 여기에 주가를 올리기만 한다면은 이미 여기에서 돌파를 다 시도해놨기 때문에 충분히 장기적인 우상향, 그리고 4만원 정도까지는 한번 바라볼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좀 들어가기 괜찮다 생각해서 한 27,500원 정도 구간대 손절 라인 잡으시고요. 그리고 4만원 정도까지 보셔도 저는 충분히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조금 소액으로 먼저 베팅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뭐 손절 라인 근처에서 추매라든지 손절라든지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